네, lf소나타 테일램프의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비상깜빡이. 네, 이렇게 아우디처럼 무빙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 순정이라도 뭐 싸제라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요. 네, 깜빡이 끄시고 우측 깜빡이. 네, 시인성 좋죠. 끄고 좌측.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습니다. 끄고 미등, 비상 깜빡이. 네, 끄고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발 떼고 비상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떼고, 네, 미등 끄고, 네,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자, 순정으로 한번 다시 바꿔볼게요. 자, 스위치 하나로 다시 순정으로 돌릴 수가 있는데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깜빡이 끄고 미등, 비상 깜빡이. 네, 깜빡이 끄고 브레이크. 네, 떼고, 네, 미등 끄고, 네, 다시 무빙으로 바꿔볼게요. 네, 다시 무빙으로 바뀌었습니다. 비상 깜빡이. 네, 아우, 깜빡이 진짜 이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깜빡이 끄시고요. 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